덩이 덩이. 덩이 덩이.
감사합니다. 이게 여기서 백, 여기서 지금 뭐 천만 원만 올라도 이게 평당이 칠천이백 대로 가는 거라서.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응급으로 배가 너무 아파서 입원을 했는데 씨티랑 초음파 내시경을 찍어보니까 담낭에서 담석이 발견이 돼서 급하게 이 담낭 절제 수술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복강경 수술이라서 비교적 간단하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제왕절개를 마친 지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하, 몸이 회복이 괜찮을지 보호자분들하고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그래도 재발을 했을 때 또 더 난이도 높은 수술이 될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재발하기 전에 그냥 떼버리자, 쓸개 없는 사람으로 한번 살아보려고 <laughs> 합니다. 그래서 이제 좀 있으면은, 어, 수술을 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모두들 정말 이천이십오 년 새해 진짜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 아시죠? 건강이 정말 일 번입니다. 수술 잘 마치고 또 돌아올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차빌입니다. 여러분 연초는 또 바쁘게 보내고 계시죠? 저는 이렇게 또 연초도 별거 없어요. 계속 일을 합니다. <laughs> 아침 일찍 출근을 해서 오늘 미팅이 있고 내일도 미팅이 있고 매일매일 미팅이 있어서 미팅 준비를 어느 정도 맞춰놓고 이따 두 시에 저희가 신축 미팅이 있어요. 저희 손님분이 이제 잔금을 진행을 하셨고 십일월에 진행을 하셨네요. 그 이후에 이제 신축을 진행을 하고 싶어 하셔서 신축 미팅을 또 저희와 함께 신축 프로젝트를 진행하신 건축사분과 저희 회사에서 신축 미팅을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음, 두 시부터 시작을 하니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신축 미팅 때 또 건축사분이 주신 자료도 저희가 미리 한번 체크하고 조언을 드릴 만한 부분이 있는지 또 체크한 다음에 이제 미팅 때 참석을 해서 컨설팅도 도와드리고 이런 역할까지 또 저희 중개법인에서는 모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원스톱으로 또 건물의 관리 그리고 뭐 임대차에 대한 컨설팅, 신축과 리모델링 관련된 컨설팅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주실 분 있으시면 아래 더보기란 클릭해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또 굉장히 또 바쁘게 미팅 준비를 마무리를 짓고 또 다시 일하는 <laughs> 영상으로 브이로그 찾아올게요.
안녕하세요.
음, 이제 아예 이제 지하를 없- 없애고 일 층에서 사 층까지 올리셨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저희는 일안 쪽으로 좀 현재 보고 있는 게 지하는 이제 체력 단련실이라고 좀 그렇고 여기 하여튼간 스크린 골프라든가 좀 이런 거 스크린 골프 같은 경우는 층고 자체가 삼 미터가 나와야 돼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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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어, sunken.
선큰가요? 네.
그거를 없애고 싶어요.
음.
왜 그냥 공간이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사옥으로 그냥 사용하는 게 맞을 것 같더라고요.
아, 네.
기숙사 그런 거 없이.
네네네, 그렇죠.
음, 지금은 제일 위층을 기숙사로 활용을 하고 계시잖아요.
아,
네, 지금 그러니까 현- 그렇죠.
근데 너무 좁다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작아요. 작아.
마음을 먹으셨을 때 지어지는 데까지 걸리는 기간을 인지를 하시고 그리고 선행해야 될 것들을 이해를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를 미리 좀, 네.
착공이 지연이 되는 이유가 뭐죠?
가장 큰 거는 지금 컨디션에서는 기존 건축물을 철거해야 되는 부분들이 가장 크리티컬합니다.
음.
석면 조사 업체를 선정하셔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해체 공사 업체도 선정하셔야 되고 해체 계획서를 쓰는 업체도 선정하셔야 되고 석면 해체 감리 업체도 선정하셔야 됩니다.
어,
<laughs> 건물을 철거해야 설계하는 일정을 설계하는 거는 조금 더 뒤로 붙더라도 철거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선행하시는 게 가장 우선순위이고요.
음, 음.
네.
이 건물을 나중에 어떻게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인지 저희도 네, 그게 사실 어, 나중에 이제 매각할 때도 그게 사실 제일 중요해요.
네, 그게 더 중요한 거죠, 사실. 예, 예, 예.
재매각할 때도 대표님께서 이 건물을 추후에 다음 매수인들이 어떻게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인지 그 먹을 수 있는 먹거리 여력은 좀 남겨두신 상태에서 매각을 해야죠.
아, 그래.
일단은 공사비 오르지. 그런데 또 문제는 내수가 안 좋다 보니까 통임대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임차인들이 확 줄었던 거죠.
아,
최악입니다, 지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리모델링을 또 과하게 우리가 하는 이유가 건물 가치를 올리면 임대료를 좀 더 받을 수 있겠지?
네. 그렇죠.
또는 그거를 좀 이제 가-, 매각할 때 매가에 녹여서 내가 좀 비싸게 팔 수 있겠지?
그렇죠. 음, 그렇죠.
그 둘 다가 지금 안 되는 시장이에요.
아,
여기 약간 저희 지금 보시는 건, 그 손님 중에서는 여기 약간 폴딩 도어로 만들어가지고 뭘 좀 만들까 하는 그런 그림도 조금 그리시는 경우가 있고요.
아, 아,
그리고 요 라인 쭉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좀 아기자기하게 어떤
음, 아,
이제 어쨌든 저희만의 쓰는 용어가 있고 저희만의 쓰는 그 커뮤니케이션이 있잖아요.
네.
이제 그거를 건물주 꾸준히 한두 달 저희가 줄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한두 달 그 의지가 계속 이어가시는 분이 잘 없어요. 한 반 거기서 떨어져 나갑니다. 그러니까 음, 그렇게 좀 해서 화이팅 합시다.
아, 네.
네, 화이팅 합시다.
느낌.
화이팅! 네. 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통화 가능하세요? 아, 그 임대 평당가만 삼십일만 원, 삼십이만 원씩 나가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분은 어차피 이제 나가시면 명도가 되시니까. 한약을 타러 지금 한의원에 가고 있습니다.
오 층입니다.
너무 추워요.
문이 열립니다.
구구구구구구구구. 구구구구구구구구구.